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바람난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그러길래 네 남편 네가 잘 간수했어야지. 이제 와서 그게 왜 내 탓이 되냐고. 네 남편이 너한테 싫증나서 나한테 온 거잖아, 안 그러니?
내 남편을 그것도 친하다면 친한 여고동기에게 뺏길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요즘 아무리 이혼이 쉽다 하지만 내 나이 육십을 바라보는 나이에 이렇게 이혼을 하게 될 줄이야. 여느 날처럼 친구 민화가 우리 집에 찾아왔어요. 민화는 남편과 이혼하고 요즘 들어 부쩍 우리 집에 자주 놀러 오게 되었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친구 민화와 알던 사이였고 우리들은 여고 동기생이었죠. 민화는 내가 어렵던 시절에 늘 날 응원해주고 날 믿어주고 나에게 힘을 실어준 그런 친구였어요. 그래서 전 민화를 더 믿었고 반백살이 넘어서까지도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사이인 것이었죠. 어느 일요일 점심이었는데 한 번은 민화가 제주 옥돔을 우리 집에 가지고 왔더라고요. 이렇게 비싼 걸 왜 사가지고 왔냐고 하니까 자기도 산 게 아니라면서 선물 받은 건데 너도 알다시피 남편과 뒤늦게 이혼하고 애들은 다 유학 갔고 혼자서 살다 보니 아무리 좋은 옥돔이 선물이 들어와도 혼자 해먹기 참 까다롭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도 알지 않냐며 자기 요리 솜씨 없는 거 너가 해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옥돔을 가지고 왔다고 해서 알겠다고 하면서 친구 민화에게 거실 소파에 앉아있으라고 했답니다. 그때 남편이 안방에서 기지개를 펴며 나오는 것이었어요. 메리야스 차림에 그냥 대충 입고 나왔는데 민화가 그런 남편에게 인사를 하자 남편은 친구 민화가 없는 줄 알았는지 잠시 놀라며 허겁지겁 다시 안방으로 들어가 제대로 옷을 입고 나오더라고요. 그리곤 둘이 다시 인사를 했답니다. 내가 민화와 오랫동안 알던 사이였듯이 나로 인하여 남편도 친구 민화와 안지 오래되었죠. 민화는 옷을 제대로 입고 나온 남편에게 여기 앉으시라며 자기가 옥돔을 가져왔다고 자랑을 늘어놓더라고요. 남편은 그러냐며 옥돔 안 먹어본 지 정말 십 년이 넘은 것 같다고 그러자 민화는 잘 됐다며 어쩐지 승필 씨 생각이 났다고 하지 뭐예요. 그 말이 좀 그랬지만 그래도 오랫동안 봐오던 사이니까 서슴없이 지내는 거라 생각했어요. 저는 주방에서 옥돔으로 요리를 하고 있었고 민화는 계속 남편에게 말을 시켰어요. 한두 번 봐오던 사이도 아닌데 메리야스 차림이면 어떠냐면서 어쩜 승필 씨는 그 나이에 메리야스를 입어도 멋있냐며 남편을 막 치켜세우더라고요. 그러면서 주방에 있는 나보고 넌 복받은 년이라며 이런 남편 어디서 얻냐며 자기도 자기 남편이 승필 씨 정도만 됐었어도 늦은 나이에 이혼은 하지 않았을 거라 하더군요. 드디어 옥돔이 완성이 됐고 거실로 가져가서 세팅을 했어요. 친구 민화가 도와주더라고요. 그렇게 우리는 셋이 둘러 앉아서 옥돔으로 완성한 요리를 먹기 시작했답니다. 그런데 민화가 소주 없냐고 하면서 이렇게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다며 낮술이지만 우리 소주나 마시자고 하더군요. 남편도 술을 좋아하고 그래서 전 그러자며 사다 둔 소주 한 병을 꺼내왔답니다. 소주와 함께 먹고 마시며 얘기를 하는데 민화가 술 두 잔 정도 마시니 약간 취했는지 아니 우리 남편 옆에 찰싹 붙어서 마치 앵기듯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급기야 남편 팔짱까지 끼고서 장난스럽게 러브샷까지 연출하길래 전 그때부터 좀 어이없어서 민화에게 너 좀 취한 것 같다고 하니까 취하긴 뭐가 취했냐며 술도 없냐고 하더라고요. 사다 놓은 술 없다고 하니까 자기가 술 사가지고 온다고 하길래 그 모습을 보니 또 마음이 약해져서 아니라면서 내가 갔다 온다고 했고 그렇게 잠깐이지만 친구 민화와 남편을 놔두고 소주를 사러 집 앞 슈퍼로 갔답니다. 슈퍼에서 소주를 사고 다시 집으로 들어갔는데 글쎄 민화가 남편 손을 막 어루만지더라고요. 그래서 전 보기 좀 불쾌해서 민화에게 너 취했으니 이만 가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니까 민화가 하는 말이 너무한 거 아니냐며 비싼 옥돔까지 사서 가지고 왔는데 벌써 내쫓는 거냐면서 그러지 않아도 약간 취기가 올라서 한숨 자야겠다고 하더라고요. 어이없었지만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그렇게 하라고 하고 친구 민화는 작은 방에 들어가 잠을 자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남동생에게 다급한 전화가 오더라고요. 친정엄마가 지병으로 쓰러지셨다면서 빨리 병원으로 오라는 전화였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알았다고 하고 집을 나서려고 하는데 뭔지 모르게 친구 민화랑 남편만 두고 집을 나서는 게 약간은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설마 무슨 일이야 있겠냐는 식으로 생각했고 민화는 작은 방에서 술 취해 자고 있고 남편은 안방에 들어가서 티비를 보고 있으니 별탈 없겠지 생각했답니다. 저는 남편에게 친정에 갔다 온다고 말하면서 민화 깨어나면 나에게 연락 좀 달라고 말하니 남편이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전 친정으로 향했어요. 다행히 친정엄마는 무사했고 별탈이 없었답니다. 아직 남편에게 전화도 안 왔고 해서 민화가 우리 집에서 아직도 자고 있을 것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전 일단 집으로 다시 돌아갔답니다. 집에 갔더니 글쎄 자고만 있을 줄 알았던 친구 민화가 절 보고 웃더라고요. 그러면서 왔냐고 하며 옷을 추스려 입고선 자긴 이제 가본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고 말하니까 뭐가 어떻게 되긴 어떻게 된 거냐면서 술 취해서 한숨 잤더니 이제 좀 개운하다면서 나중에 또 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민화는 갔고 안방에 들어가 남편을 보니 남편도 아무렇지 않은 듯 티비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별일 없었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리고 괜히 내가 남편과 친구를 의심했구나 하는 생각에 괜스레 미안해졌어요. 그런데 얼마 뒤 남편은 출근하고 없는 사이 친구 민화가 다시 우리 집에 찾아왔답니다. 이번에는 정력에 좋은 거라면서 장어를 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전 이렇게 귀한 걸 왜 또 가져왔냐고 하니까 민화가 하는 말이 승필 씨 생각이 났다면서 부담 갖지 말라며 세일해서 샀다고 하더라고요. 전 좀 어이없어서 아니 너가 왜 우리 남편 정력을 걱정하냐고 하니까 갑자기 민화가 당황스러워하며 이 지지배야 나 좋자고 사왔겠니? 다 너 좋자고 사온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또 맞는 말 같았어요. 아무튼 민화가 사온 장어를 손질하고 요리로 맛있게 탈바꿈시켰고 드디어 남편이 퇴근을 하고 집에 왔더라고요. 민화는 남편을 보고서 너무나 반가워하며 승필 씨 보려고 아직도 안 가고 있었다면서 오늘 장어 사갖고 왔으니까 이거 먹으라면서 마치 자기가 아내인 것 마냥 굴더라고요. 그래서 전 민화에게 너 저번부터 내 남편에게 관심이 더 많아진 것 같다고 하니까 솔직히 승필 씨 잘생긴 거 아니냐면서 내 남편 어쩜 저렇게 양복도 잘 어울리냐면서 넌 복 받은 거라고 저한테 또 그러더라고요. 그 뒤 남편은 제대로 씻지도 못한 채 장어를 먹기 위해 앉았고 민화는 남편이 먹는 모습을 눈의 꿀이 떨어지도록 쳐다보더라고요. 저는 민화에게 너 이제 안 가냐고 하니까 그러지 않아도 갈 거라면서 나중에 또 보자고 하더군요. 그렇게 민화가 가고 삼십 분쯤이 지나서 남편에게 전화 한 통이 왔답니다. 남편은 조심스레 전화를 받으며 알겠다고 하면서 다시 옷을 챙겨 입고 나가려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전 남편에게 어딜 가는 거냐고 하니까 회사에 다시 한번 나가봐야겠다면서 야근하는 직원이 뭘 잘못 건드렸는지 사용이 안 된다고 하니까 자기가 가서 한번 봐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은 다시 나갔고 잠깐 나간다는 남편은 다음날 퇴근 시간에 맞추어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저는 남편에게 어떻게 된 거냐고 말하니까 일 때문에 그런 거라고 둘러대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친구 민화가 찾아왔어요. 평소보단 다른 눈빛과 얼굴로 찾아와서 나에게 할 말 있다고 하면서 앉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거실 테이블에 하얀 봉투 하나를 쓱 내밀더니 이 돈이면 넌 충분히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고 제주도 아느니 어디 가서도 새 출발할 수 있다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전 이게 다 무슨 소리냐고 하면서 봉투 안을 살짝 열어봤는데 봉투에는 삼억 원가량의 수표가 들어있었답니다. 아니 이게 다 뭐냐고 말하니까 저보고 하는 말이 글쎄 우리 남편을 좋아한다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전 미쳤냐며 응수하니 맞다면서 자기 미친 것 같다며 내 남편 좋아서 이렇게 자주 찾아오는 거 너는 몰랐냐고 하는데 순간 너무나 어이가 없었어요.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채널은 바람난 사연 채널입니다. 남편한테 약간 찝쩍대는 건 알고 있어도 저렇게 좋아하는지는 몰랐거든요. 우리 남편을 좋아하니까 저보고 이혼해 달라는 소리였어요. 전 너무 어이없어서 오늘부로 너랑 친구 사이는 끝났다며 이 돈 가지고 가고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고 했더니 민화가 얼굴색이 싹 바뀌며 제게 하는 말이
네 남편 잘하던데.
라며 의미심장한 말을 하더라고요. 이어서
너 나 잠든 줄 알고 친정집에 갔다 온 날 말이야. 아참, 그저께도 남편 안 들어왔지. 그때도 나랑 있었어.
라고 하는데 손이 다 떨리기 시작했답니다. 민화는 나에게 오늘은 이만 돌아가지만 더 험한 꼴 보기 싫으면 빨리 결정하라면서 어차피 내 남편도 너보단 자길 더 좋아한다며 돈 줄 때 이거 먹고 떨어지라는 식으로 말을 하지 뭐예요. 그날 저녁 남편이 퇴근 후 돌아왔는데 남편에게 전후 오자마자 따귀를 날렸더니 남편은 나에게 오히려 적반하장식으로 친구 민화 반만 좀 닮아보라면서 내가 이러니까 자기가 싫어하는 거라고 하더군요. 너무나 어이없었어요. 그리곤 남편은 바로 또다시 밖으로 나가버렸답니다. 저는 남편에게 전화를 했지만 받질 않았어요. 안 되겠다 싶어 민화에게 전화를 해보니 아니나 다를까 민화가 하는 말이 내 남편 지금 자기랑 같이 있다면서 그렇게 알라고 하며 전화를 끊더라고요. 다음날 남편이 집으로 왔는데 저한테 대뜸 이혼하자고 하더군요. 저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하니까 이 집도 당신 줄 테니 그냥 가지라면서 자기는 오늘부로 밖에서 지낸다고 하지 뭐예요. 그러면서 이혼 준비 빠른 시일 내에 해놓으라고 하면서 나갔답니다. 저는 너무 화가 나서 민화에게 전화를 했더니 민화가 하는 말이
그러길래 이 남편 네가 잘 간수했어야지. 이제 와서 그게 왜 내 탓이 되냐고. 네 남편이 너한테 싫증나서 나한테 온 거잖아, 안 그러니?
라면서 전화를 끊었답니다. 이미 마음 떠난 남편 잡기도 힘들고 전 모든 걸 포기하며 이혼을 했죠. 그렇게 남편 없이 살고 있던 어느 날 남편이 다시 집으로 찾아왔더라고요. 저한테 미안하다며 용서를 빌길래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하니까 지금 오갈 데도 없는 신세가 됐다고 하지 뭐예요. 민화 하나 믿고 회사도 그만뒀다면서 자기도 민화의 꼬임에 넘어간 거라며 저 여자가 알고 보니 돈이 많은 게 아니라 빚이 엄청나서 이제 집까지 빨간 딱지가 붙여지고 급기야 민화는 보이지도 않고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찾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안쓰러운 남편을 보고 웃으며 썩 꺼지라고 말했어요. 보니까 민화도 쫄딱 망해서 그 뒤로 그지가 된 듯 싶더라고요. 그러길래 착하게 살아야지.
하늘이 천벌을 준 듯 싶었답니다. 잘 들으셨나요? 오늘의 바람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